한 남자가 평소와 다르게 고향에 있는 낯선 마을에서 열린 장례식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고인이 그토록 친한 사람은 아니었지만 어머니의 부탁을 받고 장례식에 갔습니다. 마을은 고요하고 음산한 분위기였고 장례식은 어두운 구석에 있는 작은 묘지에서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가 고인의 무덤 앞에 서서 묵념을 하고 있을 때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갑자기 어깨를 톡톡 치는 손길을 느꼈죠. 순간적으로 찌릿한 전율이 올라왔고 그는 깜짝 놀라 돌아보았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는 아무 일 없던 듯 다시 묵념을 이어갔지만 마음속의 불안감은 점점 커졌습니다. 뭔가 잘못된 느낌이었죠. 장례식이 끝난 후 그는 무덤을 돌아보았고 그때 문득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고인의 묘비에 새겨진 이름이 그의 이름과 아주 비슷한 이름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순간적으로 머리가 띵해졌고 그 이름은 분명히 자신과 일치했지만 정확히 같진 않았습니다. 경악한 그는 뭔가 불길한 예감을 느꼈습니다. 괜히 이런 곳에 온 것이 아닌가 싶었죠. 집으로 돌아가는 길 그는 계속해서 그 묘비에 새겨진 이름이 떠올랐고 차분히 넘어가려 했지만 그날 밤 그의 집에 돌아갔을 때 무언가 이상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침대에 누운 그는 몸이 들썩이며 잠을 잘 수가 없었죠. 그때 갑자기 전화기가 울리며 진동을 떨쳤습니다. 화면을 확인하자 자신의 이름이 적힌 번호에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두려운 마음에 전화를 받자 그 너머에서 아주 낮고 차가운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네가 이제 죽을 때가 되었어. 그 순간 문득 그는 깨달았습니다. 그의 죽음은 이미 예고된 것이었고 장례식에서의 경고가 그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 말이죠.